혈압을 낮추는 여섯 가지 간단한 방법. 우리나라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다는 국민질환 고혈압. 고혈압 하지만 자신이 고혈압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상 인구 두 명 중 한 명이 고혈압 환자일 정도로 흔하다. 국내 만 삼십 세 이상 인구 가운데 고혈압 환자 비율은 무려 삼십삼 퍼센트에 달하지만 인지율은 육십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왜 혈압이 높아질까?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내 몸속 시한폭탄과도 같은 고혈압에 대하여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고혈압이 왜 문제가 됩니까? 고혈압은 심장마비, 뇌졸중, 신장질환, 당뇨병, 안구질환, 심지어 인지 기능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혈압은 백이십에서 팔십 에이치 기준으로 정상 수치라고 한다. 혈압은 혈액이 몸을 통해 흐를 때 동맥벽에 대한 압력을 나타내는 힘을 말합니다. 심장이 수축하여 동맥혈관으로 혈액을 보낼 때 생기는 압력이 최고 혈압이고 반대로 심장이 이완되어 정맥혈관으로 혈액을 보낼 때 생기는 압력이 최저혈압이다. 혈액을 보낼 때 생기는 압력이 최저혈압이다. 백사십에서 구십 에이치 이상이라면 고혈압으로 진단한다. 만약 당신이 고혈압 백사십에서 구십 수은 밀리터리에 걸렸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와 미국 심장학회의 새로운 지침에 따라 고혈압을 백삼십에 팔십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혈압을 낮추면 심장마비, 뇌졸중, 신장질환, 안구질환, 심지어 인지 기능 저하로부터 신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가이드라인 목표는 고혈압을 심각하게 치료하고 주로 생활 방식 중재를 사용하여 고혈압을 낮추려는 조처를 취하도록 권장합니다. 생활 방식의 변화가 혈압을 아량만큼 낮출 수 있고 때로는 더 많이 낮출 수 있다는 것은 문서화되어 있습니다. 라고 피셔 박사는 말합니다. 나오미 피셔 박사는 고혈압 서비스 및 혁신 책임자 하버드 의과 대학의 부교수입니다. 작은 변화로 혈압을 낮출 수 있는 방법. 혈압의 변화를 주기 위해 대대적인 생활 점검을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혈압을 정상 범위로 되돌리기 위해 취할 수 있는 간단한 조치에 대한 여섯 가지 간단한 방법입니다. 일. 체중 감량. 상승한 혈압을 낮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체중 감량이라고 피셔 박사는 말합니다. 차이를 만들기 위해 큰 체중 감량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십 파운드만 감량해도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라벨 읽기. 미국인들은 고혈압 환자의 일일 권장 총량인 일 오백 밀리그램의 최대 삼 배에 달하는 나트륨을 너무 많이 섭취한다고 말합니다. 일일 일 오백 밀리그램 한도에 도달하는데 많은 나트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소금 티스푼의 삼분의 사에 불과합니다. 에그 머크머펀 아침 샌드위치 하나에는 그 양의 절반이 있습니다. 라벨을 주의 깊게 읽어보고 나트륨 식품을 걸러냅니다. 모든 음식을 직접 준비하지 않는 한 라벨을 읽지 않고 식이 나트륨을 낮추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미국 심장협회에서 짠맛 여섯 가지라고 명명한 음식을 주의하십시오. 이 지침은 미국 식품을 예시로 말한 것이지만 우리나라에도 거의 같은 지침이라고 보면 됩니다. 빵과 롤, 콜드컷 및 절인 고기, 피자, 가금류, 수프, 샌드위치. 삼. 많이 움직이기. 건강을 변화시키는 데는 많은 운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적어도 오 일은 삼십 분을 목표로 하십시오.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사. 철분 펌프질. 운동요법에 역도를 추가하면 체중 감량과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여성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꾸준히 근육량이 감소하며 역도는 대부분의 여성이 운동 계획에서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오. 알코올을 하루 한 잔으로 제한합니다. 너무 많이 자주 마시면 혈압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절제를 실천하십시오. 육. 매일 명상이나 심호흡 세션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관을 수축시켜 일시적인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혈관 건강을 위험에 빠뜨리는 건강에 해로운 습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과식, 수면 부족, 약물 및 알코올 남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혈압을 낮추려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주기적인 검사를 통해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고혈압은 현대인의 생활습관병이다. 만성질환인 고혈압은 뚜렷한 증상이 없다. 물론 일부에서는 두통이나 어지럼증, 코피나 혈뇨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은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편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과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요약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 세 명이 고혈압 환자인 셈이다. 이러한 추세라면 이천삼십 년에는 일 천만 명 수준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왜 이토록 흔한 질병이 되었을까요? 바로 서구화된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적정 체중을 유지하면 혈압 강하뿐 아니라 당뇨병 발병률 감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트륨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혈압을 낮추는 여섯 가지 간단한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